최소 대립쌍입니다. 최소 대립쌍은 2019학년도 수능에 처음 출제가 되었고 이후로 2021학년도 그리고 올해 수능 특강에 지속적으로 실려있는 주제입니다. 당연히 기출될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겠죠. 자, 그러면 개념을 먼저 보도록 하면 같은 자리에 오는 하나의 음운이 차이 남으로써 뜻이 구별되는 단어의 묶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말이 있고 발이 있습니다. 말과 발을 비교를 해보면 같은 자리에 오는 하나의 음운이 차이가 납니다. 바로 초성 위치에 오는 한 음운, 미음과 비읍이 차이가 나죠. 그리고 말과 발은 서로 뜻이 구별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의 묶음을 최소 대립쌍, 말과 발은 최소 대립쌍을 형성할 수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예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랑 비교했을 때 물이 있습니다. 물. 말과 물은 최소 대립쌍을 형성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말과 물을 비교해보면 똑같이 하나의 음운이 다르죠. 중성 위치에 오는 모음이 다릅니다. 말은 아고 물은 우죠. 나머지 초성과 종성은 같습니다. 따라서 말과 물도 하나의 음운이 차이 남으로써 뜻이 구별되는 단어의 묶음이기 때문에 최소 대립쌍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물과 발은 최소 대립쌍이 될까요? 안 될까요? 물과 발은 최소 대립쌍이 될 수 없겠죠. 왜냐하면 하나의 음운이 차이 나는 게 아니라 초성과 중성이 모두 다르죠. 초성 미음 비읍으로 다르고 중성이 우와 아로 다르기 때문에 물과 발은 최소 대립쌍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하나만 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말과 비교했을 때 여기에 있는 말을 발음할 때 짧게 발음한다면 우리가 달리는 말, 경마장에 있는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길게 발음하는 말이 있습니다. 발음 기호를 표시하면 여기 뒤에 장음, 소리 길이를 표시하는 기호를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짧게 발음하는 말과 길게 발음하는 말은 최소 대립쌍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얘네도 최소 대립쌍을 형성합니다. 생각을 해보면 짧게 발음하는 말은 달리는 말이고 길게 발음하는 말은 지금 제가 하는 인간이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여기 소리의 길이라는 음운, 운소죠. 소리의 길이라는 음운의 차이로서 의미가 달라지는 두 단어의 묶음이 되기 때문에 최소 대립쌍을 형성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비분절 음운도 최소 대립쌍을 형성할 수 있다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연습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1번. 보기를 참고해 다음 내용들을 판단해보자. 보기에는 최소 대립쌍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인데 음운을 구별할 때는 최소 대립쌍을 활용할 수 있다. 최소 대립쌍을 활용해서 음운을 구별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어떤 의미냐면 앞서 말과 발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말과 발은 최소 대립쌍이 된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여기에 미음, 여기에 비읍이 다름으로써 서로 다른 단어 두 개를 만드는 쌍이기 때문에 얘를 최소 대립쌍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음운을 구별할 때 최소 대립쌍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말은 자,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최소 대립쌍을 형성한다면 최소 대립쌍을 형성하는 두 개의 소리는 음운으로 볼 수 있다. 각기 다른 음운으로 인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말과 발을 가지고 설명하면 말과 발이 최소 대립쌍이라면 말과 발에서 서로 다른 소리인 미음과 비읍은 각각 다른 음운으로 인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을 음운을 구별할 때 최소 대립쌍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선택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보면 볼, 불, 발은 중성 자리에 있는 음운으로 인해 그 뜻이 구별되기 때문에 오, 우, 아를 각기 다른 음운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의 진술이죠. 앞에 있는 볼, 불, 발이 최소 대립쌍을 형성한다면 오, 우, 아를 다른 음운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볼이랑 불, 불이랑 발, 볼이랑 발은 하나의 음운으로서 차이가 나는 서로 다른 단어의 묶음이기 때문에 얘를 최소 대립쌍으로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나 우나 아를 각기 다른 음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적절하고 2번으로 넘어가서 강과 감은 종성 자리에 있는 음운으로 인해 뜻이 구별되기 때문에 이음과 미음을 각기 다른 음운이라고 볼 수 있군. 자, 강과 감도 최소 대립쌍으로 볼 수 있겠죠. 이음과 미음이 다르고 강이랑 감 서로 다른 의미를 가진 단어의 쌍이기 때문에 최소 대립쌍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음과 미음을 각각 다른 음운으로 볼 수 있다. 적절한 진술이 되는 겁니다. 3번으로 넘어가서 우리와 뿌리는 첫음절 초성 자리에 있는 음운으로 인해 그 뜻이 구별되기 때문에 이음과 쌍비읍을 서로 다른 음운이라고 볼 수 있군. 자, 우리와 뿌리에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여기 우리에 있는 이응이죠. 이응. 우리에 있는 이응은 음절 초성에 있는 이응입니다. 음절 초성에 있는 이응은 음운이 아니라는 거. 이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따지고 보면 우리는 음운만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 뿌리랑 비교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랑 뿌리랑은 최소 대립쌍이 될 수가 없습니다. 최소 대립쌍이라는 개념 자체가 하나의 음운이 차이가 나야 되는데 여기 뿌리와 대응되는 우리의 첫 음절 초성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음운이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우리와 뿌리는 최소 대립쌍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응과 쌍비읍을 각기 다른 음운이라고 볼 수 있다. 얘는 적절하지 않은 진술이 되는 겁니다. 초성에 있는 이응은 음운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문제 2번을 보면 다음 애들이 최소 대립쌍인지 판단해보자. 자, 첫 번째 1번을 보겠습니다. 가루랑 나라가 나오는데 가루랑 나라를 비교해보면 하나의 음운이 다른 게 아니죠. 여기 첫 번째 음절의 초성도 다르고 두 번째 음절의 중성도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의 음운이 다름으로써 이제 실현되는 최소 대립쌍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최소 대립쌍이 아닙니다. 2번으로 넘어가서 머리랑 허리, 골과 노을. 자, 머리, 허리, 골, 노을을 비교해 보면 첫 번째 음절이 초성이 다르고 서로 다른 의미를 가진 단어의 쌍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최소 대립쌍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3번으로 넘어가서 나이와 납, 오이와 옷인데 얘네들은 최소 대립쌍이 결과적으로 봤을 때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이유가 뭐냐면 나이와 낫을 보면 얘네들을 음운으로 생각해서 나눠보겠습니다. 나이에는 니은, 아, 이가 있고 납에는 니은, 아, 비읍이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을 비교해 보면 하나의 음운이 다르다라는 거는 성립하죠. 여기 이랑 여기에 비읍이 다릅니다. 나머지는 같고 서로 다른 단어이기 때문에 얘를 최소 대립쌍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최소 대립쌍을 형성할 때 이렇게 소리가 다른 두 개, 얘네들은 음성적으로 유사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비슷한 소리인 모음은 모음끼리 최소 대립쌍을 형성하고 자음은 자음끼리 최소 대립쌍을 형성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는 모음이고 얘는 비읍이기 때문에 자음이니까 자음과 모음은 최소 대립쌍을 형성할 수 없다. 그래서 3번은 최소 대립쌍이 아닙니다. 자, 다음으로 4번으로 넘어가서 소리랑 오리, 나무와 남인데 소리와 오리, 나무와 남 같은 경우에도 결과적으로 최소 대립쌍이 될 수가 없습니다. 최소 대립쌍은 음운의 수가 똑같은 놈들끼리 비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소리는 음운이 4개죠? 오리는 음운이 몇 개죠? 얘는 3개죠. 그리고 나무는 음운이 4개고 남은 음운이 3개입니다. 그래서 음운의 수가 다르면 최소 대립쌍을 형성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최소 대립쌍이라는 게 A, B, C 그리고 A, B, D 이렇게 나와 있을 때 C랑 D가 다르고 얘네들이 서로 다른 단어라면 C와 D를 음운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건데 A, B, C와 A, B, D, E 이렇게 개수가 맞지 않으면 이 두 개를 비교하는 자체가 무의미하기 때문에 최소 대립쌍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두 단어의 음운의 수가 다르면 최소 대립쌍이 될 수 없다라는 거. 5번으로 넘어가서 5번은 여기에 소리의 길이가 나와 있죠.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 최소 대립쌍을 형성할 수 있냐라는 건데 앞서 말한 것처럼 소리의 길이, 비분절 음운도 최소 대립쌍을 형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머지는 같고 이 하나의 소리의 길이를 의미하는 장단에 의해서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얘네들은 최소 대립쌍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깊이 있는 내용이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내용은 두 개 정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한 것처럼 최소 대립쌍은 자음은 자음끼리, 모음은 모음끼리 만들 수 있다는 거 하나와, 그리고 여기에서 말한 것처럼 음운의 개수가 같아야 최소 대립쌍을 형성할 수 있다라는 거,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최소 대립쌍이 수능에 출제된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에 기역에 들어간 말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보기에 선생님 하는 말을 보면 최소 대립쌍이라 하나의 소리로 인해 뜻이 구별되는 단어의 짝을 말해요. 우리가 앞서 했던 개념이 나와 있고, 가령 최소 대립쌍 살과 쌀은 시옷과 쌍시옷으로 인해 뜻이 달라지는데 이때 시옷과 쌍시옷은 음운의 자격을 얻게 되죠. 자, 이 부분이 포인트인데 살이랑 쌀이 최소 대립쌍을 형성한다면 여기에 있는 시옷과 쌍시옷 얘네들을 음운으로 인정할 수 있다. 음운으로 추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A에 나와 있는 이 단어들에서 최소 대립쌍을 찾으면 거기에서 여러 가지의 다양한 음운들을 추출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찾아보면 먼저 쉬리랑 최소 대립쌍을 이룰 수 있는 단어를 찾아봅시다. 쉬리랑 짝이 되는 건 소리입니다. 자, 그럼 얘네들은 어떤 음운이 차이가 나냐면 쉬리의 위와 소리의 오만 다르죠. 그래서 위와 오를 음운으로 추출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루를 보면 마루랑 쌍이 될 수 있는 건 머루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차이가 나는 거 보니까 아랑 어가 다르죠. 그래서 아랑 어를 또 음운으로 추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구실을 보면 구실은 구슬과 비교할 수 있겠죠. 그러면 서로 다른 음운은 이랑 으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와 으도 음운으로 추출할 수 있겠죠. 모래는 이제 세트가 되는 최소 대립쌍이 없기 때문에 넘어가면 총 6개의 음운을 추출했습니다. 여기 B의 단모음 체계표에 표시를 해보면 위가 있고 아 있고 어 있고 의 있고 이 있고 다음에 오가 있습니다. 이렇게 6가지를 표시를 했죠. 자, 그러면 빈칸의 기역을 보니까 출시된 음운 중에서 무엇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기역에 들어갈 수 없는 말을 찾으면 되겠죠. 자, 1번은 두 개의 전설 모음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6개 모음 중에서 쭉 봤을 때 앞에 있는 두 개가 전설 모음이죠. 두 개의 전설 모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두 개의 중모음이라고 했는데 여기 중모음이죠. 중모음도 두 개가 존재합니다. 두 개의 중모음도 맞고, 세 개의 평수모음이라고 했는데 평수모음은 여기랑 여기에 존재하는데 총 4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평수모음이란 표현이 잘못됐습니다. 세 개의 고모음은 자, 얘를 봤을 때 알 수가 있고, 네 개의 후설모음도 얘를 봤을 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는 겁니다.